이혼하면서 재산분할을 받기 위해서는 배우자가 어떤 재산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하는데요. 이혼 상담을 하다 보면 배우자에게 어떤 재산이 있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혼소송 절차에서는 배우자의 재산을 확인할 수 있는 제도가 있으니까요. 오늘은 배우자의 재산을 확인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 3가지, 재산명시신청, 금융정보제출명령신청, 사실조회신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재산명시신청. 이혼소송을 했다고 해서 배우자가 순순히 본인 재산을 공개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가사소송법에서는 판사님께 일러 바치는 제도가 있습니다. 이것을 재산명시신청이라고 하는데요. 이 신청을 하면 법원은 재산을 밝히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법원의 명령은 이렇게 내려지는데요. 예금, 보험, 주식, 부동산처럼 꼭 확인돼야 하는 재산 내역은 금융감독원, 손해보험협회, 한국예탁결제원, 국토교통부 등 공신력 있는 기관을 통해 발급받아 제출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자진 납세할 구체적인 재산 목록표도 첨부해서 보내주는데요. 이렇게 동산, 부동산, 채권 등등의 상세한 세부 목록을 제시하며 가능한 자세히 작성하도록 안내하고 있어요. 재산 목록을 작성할 때 조금 숨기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긴 한데요. 재산 목록을 안 내거나 거짓으로 내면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지만 실제로 과태료까지 부과하는 사례는 잘 없어요. 대신 재판부에 안 좋은 인상을 줄 수 있고 재산분할 비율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니 가능한 정확하게 쓰시는 것이 낫겠죠? 두 번째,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재산명시 제도를 통해 제출되는 자료에는 금융기관에 현재 예치되어 있는 잔액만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혼소송 전에 예금을 인출하거나 다른 곳으로 이체해버렸다면 그 돈은 표시가 안 되죠. 실제로 재산분할을 해주기 싫어서 미리 돈을 빼돌리는 분도 있고요. 이때 필요한 기술이 바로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입니다. 이 신청을 통해서 배우자가 계좌를 통해 주고받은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혼 시점 이전 3년 정도의 조회가 가능합니다. 물론 수많은 금융기관에 대해서 끝도 없이 조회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법원은 일단 10개 정도의 금융기관에 대한 조회를 허락해줍니다. 그런데요, 회신 결과를 보고 추가 조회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 계좌를 확인한 결과 키움증권, 삼성생명에 돈을 이체한 내역이 발견된다면 키움증권, 삼성생명을 대상으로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추가 조회가 허락되다 보니 30군데 이상의 조회가 이루어진 사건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 직장 등에 대한 사실조회 신청. 배우자의 직장에 쌓여있는 퇴직금도 재산분할에 고려가 됩니다. 사실조회 신청을 하면 법원은 그 회사를 상대로 사실조회 공문을 보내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회사의 이혼소송이 알려지면 곤란해질 수 있기 때문에 법원은 회사에 조회하기 전에 관련 자료를 자발적으로 제출하라 라는 명령을 먼저 내리기도 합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 외에도 여러 방법으로 배우자의 재산 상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경험이 풍부한 이혼 전문 변호사라면 상대방의 재산을 알아서 찾아주기 때문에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